안녕하세요. 저희가 특별한 소식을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는데요.
はい.
저희가 일본 방송에 출연을 하게 됐어요.
음.
저희가 전에 방송국 PD님이랑 인터뷰를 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결국에는 저희 커플이랑 방송을 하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엄청 지금까지 미팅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그 방송국이 NHK 방송국이라고 일본에 사는 국제 커플 사람들을 모아다가 일상을 찍고 그거를 약간 전참시처럼 패널들이 앉아가지고 이제 재밌게 만드는 그런 방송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뭐냐?
아니.
그 패널이 바로 동방신기라는 거죠. 말이 됩니까, 여러분? 타코사마가 동방신기와 함께 방송을 촬영을 하게 됐다고요.
오. 근데 일본에서.
<laughs> 이거는 기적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여러분.
<laughs>
박수 한번 치고 가시죠.
박세.
영웅재중님이랑 저희가 한 프레임 안에 담길 수 있게 됐어요. <laughs> 말이 되냐고요, 여러분. 이거는 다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기쁜 소식을 알려드릴 수 있게 됐고요. 아까 5시 반부터 PD님들이 오셔가지고 집에 곳곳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방송이 어떻게 진행될지 이런 걸 다 설명을 하고 가셨어요. 내일부터 저희가 찍는 영상은 제가 찍는 거 그대로 이제 방송의 일상으로 이렇게 나갈 예정이에요. 아니 근데 진짜 하나 약속할 게 있어, 니는. 여기에 사실 카메라를 다 설치해놔가지고 저희의 보통의 케미, 보통의 대화가 안 나올 거란 말이죠. 근데 그건 특히 누가 심하다? 이쪽이 더 심하다.
이쪽이 더 심한데요.
제발 좋다. 사람이 카메라가 있건 없건 사람이 있건 없건 우리는 똑같이 하면 돼. 보통 제발 우리 진짜 여기서 약속하자.
너도 알았어?
다 서로. 난 진짜 이 방송 열심히 할 거고 카메라 신경 안 쓸 거야. I don't care. 봐봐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는 게 진짜 네가 아니라는 거야.
알았어. 그걸 어떻게 하는데?
이건 더 오버하는 거잖아. 그럼 그대로를 <laughs> 보여줘야지. 왜 오버를 해.
아, 짜증나냐, 걸로. 네가 해.
니 더 웃기려고 하면 더 이상해진다. 알지? 알아? <laughs> 지금 저희 집에 이렇게 카메라를 여기에 주방에 설치할 거고요. 여기 창문에도 이렇게 구석에 카메라를 설치해놨어요. 그리고 여기 세면대 위에도 저희를 감시하는 카메라가 이렇게 있답니다. 네? 早い。ごめんなさい、お騒がせしました。OK です。
또 11시 반쯤에 나가야 되지 않나?
네.
아니 여기 좀 너무 많이 있는 거 아니야? 너는 긴장 안 되니? 아니, 긴장되면 안 돼.
긴장 하나 않습니다.
봐봐, 네가 그렇게 하니까 내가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고 하는 거야.
난 지금 의식시나요?
그게? 너무 이상한데? 그럼 오바 좀 하지 마, 그런 카메라 앞에서.
너는 카메라 없어도 이래?
아, 배고파. 몽쉘 하나 줘봐. 다음 제가 좋아하는 스킨앤랩 크림.
크림은 소리
너 방금 트림했니?
소리.
뭐, 너무 많아.
나는 느꼈어. 3년 동안 그렇게 해도 센스는 진짜 달라진 거는 막 진짜 무즈카시라고.
아니 그래도 그만큼 너는 다이가쿠도 연예인이야. 그럼 언제까지 내가 너를 그런 걸 다 가르쳐주니? 이제 소출결을 해야지 너도. 안 그래?
솔직히 します.
엥? 왜 여기로 <laughs> 오세요? Cat ready with us. 그럼 저리 가줄래? 너가 지금 선라이트를 나를 가리고 있거든?
메가니 선라이트 될 수 있길래.
나는 이러면 안 돼. 이러면 다 코타 엄마가 나 나쁘게 보는 거 아니야? 내 성격 다 알아버려.
응, 억지로.
착하게 보여야 돼.
아니, it's too late. 아니 근데 왜? なんか 오사카の時も이렇게 났다.
<laughs> 야! 니 진짜 일부러 이런 거지? 내가 카메라 의식하지 말라고 했는데 카메라 <laughs> 의식해서 이렇게 한 거지 지금?
왜?
어쩔 수 없다. 너는 오늘 그 머리를 하고 나가야 돼. 항상 코타는 머리를 이상하게 만드는 재주가 있어요.
마지데. 고마워. 이쁘네.
진짜로 너 이렇게 머리를 짝짝 펴주고요.
미연실님. 근데 사실 너는 미연사노 센스가 있는 것 같아.
그냥 네가 센스가 없는 거겠지. 다음 남자친구를 만난다면 알아서 잘 할 수 있는 <laughs> 사람을 만날래요.
유튜브는 같다. 맞아.
하나, 둘.
빨리 가자.
짠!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했고요.
이거는 여기 이빨.
<laughs> 아니, 알았어. 저희가 한국 요리를 할 거여가지고 호타가 셰프여서 주방장님이 필요한 재료들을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 셰프입니다.
왜 김치야, 니가?
아, 소시입니다.
이거 하나 더 사자. 우리 이거 먹었잖아.
금이만두.
응. 이거 몇 인분?
3、4。
열? 쟤네는 저희가 무엇을 샀는가? 호타가 깍두기를 한 번도 안 먹어봤대요. 그래서 이것도 사왔고요.
아니,
그리고 이거는 저희가 한번 먹어봤는데 엄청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또 사왔어요. 그리고 이런 야채들.
메뉴는 はい。
셰프님, 맞지? 앉아.
내가 기냐?
<laughs> 셰프님, 오늘의 메뉴는 무슨 메뉴인가요?
今日はですね、부대찌개 作ります。
네.
아, 뭐야.
난 이런 부대찌개 본 적이 없는데.
나도 부대찌개, 이런 부대찌개 본 적이 없어. 나도.
되게 당당하다. 그렇지. 그렇지. 자, 한국인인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아, 부족해.
이게 부대찌개 맛이었나?
내가 나도 多分물が조금多い。
뭐지?
내가 라멘 두 개入れる니까 조금
여기 있는 레시피 그대로 해야 돼. 물을 왜 많이 넣었어? 나 그거 진짜 싫어하는 거 알잖아, 근데.
그냥 불 켜야 돼. 그리고 이거 상강?
좋아. 오, 맛있겠다.
역시.
오, 맛있겠다.
오. 오.
와우.
와우.
저희의 한상 차림. 잘 먹겠습니다.
부대찌개와おいしい。
응.
그럼 깍두기와 日本도ある。
めっちゃ美味しい。
아니,
めっちゃ美味しいじゃん。
日本のキムチ랑全然違う、깍두기랑。
맞지?
日本キムチはと甘いじゃな。
나 그거 진짜 싫어. 김치가 왜 아마인가? 김치는 카라이니까 김치인 거예요.
うん。
이거 잡아줘. 이것이 봐봐. 이렇게 할 때 친구가 이렇게 고마루 토끼 이렇게 해준다니까? 빨리 잡아. 그래, 이렇게 하는 거 내가 말한 거 맨날.
일본에서는 그냥 되게 뒀다라 괜찮잖아. 그리고 다른 人が食べ物를触らない.
아니? 이거는 그냥 도와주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그런 거 안 해도 돼. 진짜로. <laughs> 진짜 よくないも
나는 이거는 한국이니까 어쩔 수 없어. 미안하지만.
교자?
응.
왜 이렇게 辛い? 왜 辛い?
너무 매운가? 가라.
不思議. 있잖아.
무슨 상관이야? 그럼 잘 먹습니다. 저희는 지금 촬영을 엄청 하루 종일 하다가 피디님도 이제 저희 촬영하는 동안 복도에 나와 계시고 이랬거든요. 그래가지고 피디님도 잠깐 집에 돌아가셨고 저희도 잠깐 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느낀 거는 저희는 진짜 체력이 너무 없어서 특히 저는 잠깐 이렇게 밖에 나갔다면은 꼭 잠을 자야 돼요. 그리고 뭔가 사람이랑 계속 말을 하면은 또 체력이 방전이 돼가지고 일단 지금 너무 졸리니까 빨리 자고 다시 일어나서 그 후에부터 또 촬영을 할 것 같아요. 내가 직접 제 카메라로 찍는 게 아니니까 조금 더 뭔가 감시당하는 기분도 들고 저 연예인들은 대단하구나. 저 24시간 어떻게 그렇게 찍나. 여러모로 약간 지친 하루네요. 뭔가.
12月3日帰ってきたからです。하나, 둘.
<laughs> 짱이야! 짱짱아! 엄마 왜 이렇게 끊겨? 엄마 이렇게 해봐. 핸드폰 이렇게 가로.
바꿨어.
<laughs> 짱이야! 짱이야! 이렇게 봐야지. 짱이야! 아!
안녕.
안녕, 형아 안녕, 형아 안녕. 근데 지난번 방송 보니까 코타 이제 이사 가나?
얘 이사가.
1월?
1월에
아이고, 근데 언제까지 그렇게 잘 지내니? 안 그래도 내가 물어보려 그랬어.
뭐를?
둘이 진지하게 뭘 어떻게 하겠다고 뭐 얘기한 게 있어?
아니 사실은 근데 제 생각은 그 경제적으로는 일본에 사는 거 좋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도 혜진이가 그래도 한국에 살고 싶다고 하니까 뭐 언젠가 그 5년 이내 뭐 그렇게 한국에 가야 한다고 생각해요, 저는.
어떻게 돈을 버는 방법은 아직 모르겠지만 근데 그거를 진짜 진심으로 생각해야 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국제 변호사 같은 것도 있고.
방법. 네. 뭐 어디?
아주머니!
근데
죄송.
맹고지.
<laughs>
<laughs> 끝내고 한국 들어가면 얘 이제 구마모토 지역에 가서 사는데 후쿠오카 내년 10월에 구마모토에 갈 생각.
또? 미쳤냐? 어휴 진짜. 야, 진짜 웃기고 있어. 야, 네 나이가 기집애야. 30, 29 내년에 아, 작작 좀 해. 진짜 어이없네. 그래, 알았어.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아이고. 우와, 감사합니다.
어머님의 포스가.
결국은 얼마나怒ってるんじわからん。 あ れが
아, 맞아요. 약간 원래 말투가 좀 그런 편이에요.
그러니까 <laughs> 아니 근데 미쳤어っていつも言うやん。
근데 어머니 생각이 너무 동감되는 게 저희 엄마랑 똑같거든요.
음, 음,
하시는 말이.
음.
아까 막 변호사, 지금부터 변호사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엄마. 엄마, 뭔 소리.
근데 한국 엄마 다 그렇죠 뭐. 딸이 제일 걱정되니까.
어쨌든 한국에서 뭔가 직장 생활하면은 이런 직장이구나. 뭐 그리고 한국에서 대기업이면 좀 돈도 많이 받으니까.
근데 뭐働けばめっちゃ올라가는 그 텀은 되게 높아요.
まだ、うん、うん。
갑자기 올라가고 막 이래요.
僕が韓国行って住みたいんですけど、ただ今のところまだ全然韓国でどうやってお金を稼ぐかっていうのは全然まあ決められないっていうのがあって、これから本当にどうしていくか考えないといけないとは思っています。
お母さんからいろいろ言われてるのを聞いて、隣で彼氏としてはどう思いましたか？
うーん、まあ、ちゃんとしないといけないなっていう気持ちと、ごめんなさいっていう気持ちと、
やっぱ日本語で言った方が伝わるだろうなと思いますか？
うん、うん、そうですね。まあ、やっぱり自分の言いたいことが、そもそも結構自分の気持ちを言語化するのが苦手なんですよ。で、それがあって、しかもそれを韓国語に自分の、しかもなんか多分こんなに表現できるのがこんぐらいになって、それで伝えるから、まあもちろん日本語の方がまあいいなとは思いますけど。
韓国に行きますってお母さんに言ってましたけど、それはもう決まってる予定なんですか？
はい。まずお金を貯めてから、そこから早めに、できるだけ早めに行って、そういう、まあ、就職どうなるかわかんないんですけど、そこについて行動をしていきたいなっていうふうに思ってるので、5年以内っていうのは言ってます。
지금 이제 막 피디님이 돌아가셨어요. 오늘 제가 이렇게 하루 종일 완전 촬영을 당해보니까 완전 피곤해요, 진짜. 그리고 제가 만들면 이게 대충 이런 부분 재밌겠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제가 편집하는 게 아니니까 완전 처음 쨍처음 보는 일본인 사람들이 저희를 보면은 약간 뭐야?
그니까. 뭐야 이 사람.
<laughs> 이렇게 생각할까봐.
그리고 네가 오해를 받을까 심파야 그거.
왜?
뭔가 지가오잖아 日本人の 문화도.
아, 근데 생각보다 저희 엄마가 그러니까 이거를 제가 어쨌든 제가 언젠가는 말을 해야 되는데 오늘 말해줄 수 있겠냐 이렇게 요청하셔가지고 네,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 한번 말해본 건데 엄마 반응이 <laughs> 아주 그 피디님들이 원하던 그 반응대로 해가지고 <laughs> 지금 또 너무 엄마가 시시한 반응일까봐 살짝 걱정했거든요. 완전 프로 유튜버.
음,
뭐해? 왜?
나도 내 마음을 말했으니까.
왜? 토픽에 맞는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엄마가 반응 너무 잘했다, 만족 이랬는데 네가 갑자기 나도 맞는 마음을 말했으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무슨 말 하고 싶은데?
너는 회사에 가면 진짜 후배가 싫어할 거.
아니. <laughs>
아니 내 말은 엄마 ちょっと고마운 마음이라 미안한 마음이 생겼어.
누구한테?
너랑 네 가족이랑 네 친구도 그렇고. 아니 진짜 미래를 생각해야 되는데 답이 너무難しい. 아니 뭐 지금 원래 있었는데 직접 그 목소리 들으니까 그런 생각이 더 현실적으로.
근데 이거는 정말 어떻게, 이거는 정말 어렵다. 머리가 아프다. 근데 어떻게 국제 커플을 어떻게 결정하고 사는 거지? 근데 제가 걱정되는 거 한 가지는 코타 엄마 아빠 이 방송을 보시고 다 알아버리실까봐. 저는 여태까지 코타 엄마 아빠 앞에서는 막 <laughs> 와, 이데스 이렇게밖에 안 했는데 막 <laughs> 근데 비디오 안에서 <laughs> 야바이 그래.
야! 나도 심파해 사실.
내 와까르.
진짜 이렇게 나와요 표정.
그니까 제발 편집 예쁘게 해주세요, 피디님. 아무튼 코타도 오늘 정신을 다시 한번 차렸고 오늘 촬영은 나름 재미있었다.
파이팅!
화이팅! 오, 새로운 각도. 오늘은 너무 고생을 했으니까 빨리 씻고 자야 돼요. 진짜 긴장을 계속 했는지 배가 계속 아프더라고요. 어제 새로 바꿨어요. 이 셀리맥스 폼 클렌징으로. 근데 이게 제가 써봤는데 크림이 되게 생크림 같은 느낌이고 이게 냄새 자체가 피부에 바르는 약 같은 냄새가 나거든요. 어제 한번 써봤는데 되게 부드럽고 엄청 촉촉한 느낌으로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제가 이 셀리맥스의 노니 시리즈 진짜 좋아하거든요. 피부에 여드름 나거나 피지 많은 분들이 쓰기에 좋을 것 같아요.
아, 죽겠다. 근데 있잖아요 여러분, 일본 집은 진짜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보일러가 안 되고 이게 히터를 틀면 또 너무 피부가 건조하잖아요. 근데 또 보일러도 안 되니까 약간 전기장판을 온 바닥에 다 깔아놓고 싶어요. 그리고 요즘 저의 꿀팁은 이 SMP 아이 패치를, 저는 뭔가 아이 주름보다 팔자 주름이 더 신경 쓰이기 때문에 이렇게 팔자 주름 부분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이게. 그리고 스튜디오 가는 것도 너무 기대돼요. 가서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많이는 없겠지만 일본말이라서 그래도 최대한 많이 말하고, 뭔가 어쨌든 저희랑 한 커플이 더 나가는데 그 한 커플 저희가 완전 밀려서 막 완전 편집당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뭔가 재밌게 말하고 싶은데 일본말이라서 일단 그게 잘 될지 모르겠지만 코타한테 열심히 하자고 말하고 있어요. 계속. 너 코타 너 기죽으면 안 돼. 이왕 하기로 결정한 거 열심히 하고 올 예정입니다. 그럼 일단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그래서 의미를
촬영 완료. 영웅재중 너무 착해요. 너무너무 착해.